새삼 벌써 사십 년이 돼버렸잖아. 응?
대학교 일 학년 때 그러면 광주 사태를 만났네.
정말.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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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조금 좀 이것도 또.
배, 배, 배상길 단장님, 배상길 단장. 배, 대학교 일 학년 때 얘기를 조금만 하세요.
오케이. 자, <laughs> 그래서 이제
사십 주년이요.
사실.
그 대학교 조대에다가 그 군부가 그 텐트를 치고 거기서 이제 거기서 이제 식사하고 이제 이런 이런 생활을 했지 이제.
어.
그러면 우리는 그때 아내가 숙소가 있어갖고는 개미판에도 가슴도 맞고 어, 그런 그런 시대였어. 그래갖고 이제 하루 뒤에 지나니까 이제 우리는 이제 집으로 가려니까 이제 그 교도소 거기서 이제 낙하산이 떨어진 거야.
오. 와.
낙하산이 그런 과정을 이제 걷다 보니까 올라오니까 얘가 이제 유영재가 진짜 마음이 웅크리 웅크리더라고.
같은, 와.
아 진짜 이런 것이 야 참 이게 새삼스럽고 또 오늘 제가 또 와이프가 또 너무 좋다 또 더 마음이 또 깊게만 나가 오늘.
와.
오늘 나, 나 그때 야 진짜 아니
제가 와이프가 옛날에 농협, 농협, 농협 직원이었어요. 그러니까 대천파트 껴갖고
아니 잘 될 것 같아.
어.
나 우리 저 오늘 그래서 이제 또 오늘 또 우리 또 그 서울에서 덕기하고 영주하고 또 와가지고 또 관리 소장님 또 진규하고 영전해갖고 또 보니까 또 더 멋있더만.
어, 맞아. <laughs> 서울에서 봤는, 서울에서 강서에서 봤는데.
아무쪼록 우리 만남이 이런 이런 오일팔을 위해서 이런 희생 정신이 없었다면 우리 광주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없다고.
없다.
그러는 그러는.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제가 건배지 올렸습니다. 우리 오일팔 이런 어? 이 선배들과 영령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뻔을 받아서 우리의 인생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어유, 멋있.
우리가 올해 육십 때문에 우리의 인생을 위하여!
예!
야요. 와.
어이구, 회갑을 역시 먼저 세운 형이 좀, 좀 잘 난다.
아, 역시 전국, 전국 농협 외양간 순례단장 그 건배사답다. 다 같이 박수, 박수, 박수.
아.
자, 자, 삼 초간 웃는다.
아이.
시작. <laughs> 앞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저 와이프, 와이프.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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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단장님하고 저 하이파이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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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아니, 세 번, 세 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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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렇지. 자, 야, 야, 상길. 넌 고, 고기 때문에 바쁘다.